치아교정 치료는 삐뚤한 치열을 바르게 하고 부정교합을 바로잡아 골격적인 조화를 이루도록 하는 치료를 말합니다. 과거에는 청소년기에 치아 교정을 시작하는 환자들이 많아 치아 교정의 적기는 청소년기라고 생각하는 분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치아 교정은 심미적인 이유도 있지만 건강상의 이유로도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성인이 된 후에 치아 교정을 한다고 해서 효과가 없는 것은 전혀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는 성인의 치아 교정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치아를 가지런하고 바르게 잡아주는 치아 교정은 이십 대는 물론 사오십 대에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치아가 가지런하지 않거나 부정교합이 심하면 저작 능력이 저하되고 잇몸 또한 약해지기 때문에 특히 중년의 치아 교정은 잇몸 질환이나 치아 상실을 예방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나이는 치아 교정 치료를 시작하는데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개인의 구강 상태와 안면 골격, 잇몸 상태, 부정교합 정도 등을 정밀 진단을 통해서 꼼꼼히 분석한 후 그에 따른 개인 맞춤 교정 치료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치아 교정은 개인의 상태에 따라 교정 방법과 치료 기간, 난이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을 바탕으로 관리가 제대로 되는지 또한 꼼꼼히 따져야 합니다.
치아 교정은 개인의 치아 모양이나 배열, 잇몸뼈 상태, 돌출입, 주걱턱 등 부정교합 정도 등에 따라 적합한 교정장치와 교정 방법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검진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정밀 검진부터 상담, 치료, 사후 관리까지 체계적으로 이루어져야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잘못된 치아 교정은 본래 치아가 가진 심미성과 기능성을 모두 해칠 수 있으며 삶의 질에 큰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 치료 계획을 세운 후 진행해야 합니다.
치아 교정은 치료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오랜 기간이 소요되는 치과 치료 중 하나입니다. 사람에 따라 또 장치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수개월에서 수년이 소요될 수 있기 때문에 환자 역시 정해진 주기에 치과를 내원해 치료를 꾸준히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치아 교정 치료 중에는 스케일링이나 충치, 치주질환 관리를 꾸준히 받아야 하고 장치를 제거한 후에도 유지관리를 잘해야 오랜 기간 동안 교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치아는 원래의 자리로 되돌아가는 회귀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교정장치를 제거한 후 제대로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다시 이전의 상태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불가피하게 재교정을 해야 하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는 치아 교정이 끝난 후 유지장치 착용과 함께 꾸준히 치과를 방문해 사후 관리 및 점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